자, 반갑습니다. 두 번째 시간 이정하 기억하시나요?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제가 돋보기를 하나 갖고 있어요. 뭐냐면 돋보기 기도라고 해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돋보기를 비추고 쫙 초점을 맞추면 먹지가 타게 되죠. 집중해서 하는 기도다 해서 돋보기 기도라고 해요. 음, 저는 이 경험을 수년 전에 한 아이가 너무 아파서 저한테 한 다른 교회 다니는, 다니, 다녔던 한 청년 부부가 저한테 부탁을 했어요. 아기가 큰 병으로 옮겨야 된다. 뭐 구멍. 어, 그 다음날 새벽에 이십 분간 그것만 위해서 기도했어요. 근데 그 기도할 때 제 몸도 너무 그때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만성몸살을 뭐 십 년씩 달고 살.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아, 이 제 몸과 이 아이를 같이 고쳐달라고 메일 보낼 때 같이 보내는, 예, 이렇게 첨부 파일로 저를 붙여서 같이 이십 분 기도하는데 제 몸이 그때 나아버렸어요. 음. 그래서 그 다음날 보니까 이 아이도 다 나아서 그 청년 부부가 우리 교회 다니게 됐고요. 그 후로 저는 아주 심각한 기도는 이십 분씩 기도했고, 또 사람들한테 그 기도를, 돋보기 기도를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놓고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 할 때, 그 당시에 제가 좀 영어에 큰 관심이 있었고 선교도 있었고 그래서 어, 이십 분 기도를 하자고 했으니까 나도 해야겠구나 해서 어, 영어를 위해서 이십 분간 세 번, 네 번을 이십 분씩 돋보기를 세 번, 네 번 했으니까 다 합치면 뭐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기한 일이 생긴 거예요. 어, 운동을 딱 끝내고 상쾌한 마음으로 이제 지금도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백일 점 삼 교육방송, 영어방송을 딱 틀었는데 영어가 이렇게 생각 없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어 들을 때 우리 이렇게 얘기할 때 서로 생각 별로 안 하죠. 그냥 듣는 대로 그냥 이해가 되고 그렇게 큰 머리가 아프지 않아요. 근데 영어는 왜 머리가 아프냐면 들으면서 여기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 머리가 아픈 거거든요. 그거 제가 한 일곱 시간씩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어우, 노동을 하는 게 나아요. 음과 음이 한국어 들리처럼 내가 아는 단어들은 거의 그냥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하지가 않죠. 한국어 듣는 것처럼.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외국 유학을 갔다 온 이제 영문과 출신 우리 매형에게 물어봤어요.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외국에서 얼마큼 생활해야 되냐? 그분 얘기로는 삼 년 이상 좀 집중해서 그 요새 말로 막시게 이렇게 했을 때, 예, 어? 이렇게 이렇게 들리는. 그 옛날부터 그 부러워했는데, 아, 그게, 그게 한 이 년, 삼 년 전부터 저에게 그 설교를 그냥 영어로 듣게 됐죠. 영어 설교를 그냥. 조엘 오스틴 같은 사람 뭐 보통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대단한 거죠. 그리고 머리가 안 아프다는 게 굉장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경영 리더십 뭐 그거 하러 갔을 때 그 하루 만에 끝나는 엠비에이인가 그래서 그 굉장한 책이 하나 있었어요. 이제 그걸 저자가 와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많은 돈을 내고 거기 온 사람들이 있었고, 그때 귀에 다 꽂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뒤에서 해석을 통역을 해요. 근데 나름 자신감이 있어서 이거, 이거 안 듣고 제가 그거를 그때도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이 퍼센트 다 알아들었어요. 옆에 있던 저랑 절친인 서울대 박코치라고 있어요. 치의대학. 그분이 그때는 안 친했는데 나중에 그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형님이 그거 다 그냥 듣는 거 신기했다고. 근데 이분도 역시 외국에서 그 치과 하시다 오신 분이에요. 근데 끼고 듣더라고요, 대부분이. 어, <laughs> 뭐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너무 신기한 하나님과의 경험을 이제 같이 나누는 거예요. 지금도 들으면 이렇게 골치가 안 아파요. 만약 여기 더 개발했다면 엄청나졌겠죠. 여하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돋보기 기도, 나의 기도, 집중한 기도에 영어가 그냥 들리게 하셨다는 거. 예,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네요. 예. 다음 시간, 음, 하나님은 어, 루푸스도 고치시는가? 예, 우리 교회에 왔던 그 병원에서도 포기해서 수많은 알약을, 항생제를 먹여서 엉덩이 퉁퉁 부어서 완전히 부모가 오열하면서 맡겼던 한 아이의 얘기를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